유소년으로 올라서 초등학생이 되자 되니까 그 다음에는 게임의 중독이다, 뭐 인터넷 중독이다. 이럴 때 양상이 어떻게 되냐면은 좀 더 관계와 함께 이루어지는 거죠. 단순히 나만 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관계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해나간다. 그래서 게임을 해요. 그래서 뭐 게임에 중독이 돼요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런데 이거를 보이는 거는 이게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 예전에 양상은 그냥 이런 그 한눈에 다 보이는 뭐 얼음 덩어리였다 한다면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서 표면으로는 요게 나오지만 밑에는 몸체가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이 겉으로 들어갔는데 사실은 전혀 다른 어떤 덩어리가 보일 수가 있어요. 예전에는 이게 전부지만 요걸 어떻게 해본다 이렇지만